야, 동백이하고 하얀 목련 누가 더 이쁘냐, 예, 지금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오 년도 사월 십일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 분에서 여섯 시 오십 분 되어가고 있습니다. 해가 뜬 지는 막 한 이십 분 정도 지났고요. 아침 산길에, 산책길에 새들이 다양한 소리로 각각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가다가 이렇게 또 동백이가 또 이렇게 목련하고 같이 피어 있는 모습. 예, 목련은 좀 핀 지가 한 삼, 사일 된 것 같아요. 일찍 핀 꽃잎은 이렇게 좀 시들어 있는 반면, 예, 동백이는, 예, 좀, 어, 아련한 동백인 것 같아요. 꽃잎이 색상이 약간, 예, 물들어 있는, 여기는 음지입니다. 음지 쪽에 있는, 음지에도 이렇게 봄이 왔습니다. 음지에도. 예. 아, 예. 동백과 하얀, 예, 목련. 아, 목련하면 양희은 선생님 노래 있잖아요. 하얀 목련이 필 때면 이렇게 부르는 노래요. 아, 목련은 진짜 국화처럼 큰 누님 같은 그런 이미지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중요한 거는 해가 이렇게 지금 저기 뜨고 있죠. 이렇게 해가, 해가 지금 뜨고 있답니다. 전체적인 모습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침 해가 뜨고 있는, 예, 목련, 목련과 동백이. 예. 아, 감사합니다. 동백살, 동백, 동백은 좀 힘이 없는 것 같은데, 예, 여기 목련은 아주 힘이 있어요. 생생합니다.